하나님이 여러분을 끔찍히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침 삼킬 동안도 여러분을 놓지 않으시는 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밖에는 우리가 의지할 분 없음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밖에는 우리 도와주실 분이 없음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인정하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인이에요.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 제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라고 고백하면서 그게 삶이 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삶입니다. 내 능력 주장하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그것마저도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라는 고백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입술을 열 때마다 고백하시는 복이 임하길 축복합니다. 그게 복이에요. 사면초가 여러분 당해보신 적 있으세요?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고 좌우로도 갈 길이 없어요. 또 내 능력으로 그걸 뚫고 나가려고 해도 안 될 때 여러분 경험해 보셨습니까? 여러분 정말 그렇게 고립되었을 때가 있었습니까? 고립됐을 때 여러분에게 찾아오신 분이 누구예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인생에 아, 나 정말 고립됐다 할 때 찾아오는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여러분 사람을 통해서도 찾아오시고 예배를 통해서 만나주시고 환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만나주시는 거예요. 누가 내 마음을 알아서 내가 고립되어 있는지 누가 압니까? 내가 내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면요 아무도 몰라요. 내가 닫았는지 사람들은 몰라요. 그런데 그 닫은 속에서 나 혼자 고통 가운데 살아간다는 거죠. 누가 찾아오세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걸 경험하신 분들이 나중에 고백하는 게 뭐예요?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외로울 때에 누가 내 손 잡아줬냐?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누가 날 도와줬냐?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후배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 잘 믿어라. 예수님 잘 믿어라. 교회 왜 오십니까? 교회 왜 가십니까? 우리가 교회 가세요, 교회 갑시다라는 말을 왜 합니까? 예배하기 위해서예요. 예, 맞습니다. 교회를 가면 사람을 만나고요. 교회를 가면 또 함께 식사를 나누면서 교제를 합니다. 또 교회를 가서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근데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예배한 후에 일어나는 현상이지 예배 없이 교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배 없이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배 없이 위로가 넘쳐나지 않습니다. 교회를 예배하러 갔을 때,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러 갔을 때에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되면서 내 안에서 어떤 것이 일어나요? 사랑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교제가 일어나는 거고, 그런 다음에 위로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에게 우리가 얘기할 때, 또 내 자신에게 아침마다, 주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이 얘기할 때 교회 가자, 교회 가자가 아니라 하나님 예배하러 가자.
하나님 예배하러 가자. 예수님 예배하러 가자. 아들아, 딸아, 우리 예배하러 가자. 봉사하러 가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봉사는 예배하면 이루어지는 게 봉사예요. 예배를 하지 않고 봉사를 하고 예배하지 않고 교제를 하게 되니까 그 예배할 때 받았던 그 감격이 점점 점점 사라지니까 나중엔 남아있는 건 뭐예요? 지쳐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해요. 하나님, 저 지쳤어요. 하나님 뭐예요? 나 교회 이렇게 열심히 다녔는데 왜 내 마음이 이렇게 지쳐요? 불평하게 돼요. 원망하게 돼요. 왜요? 초점을 우리가 잘못 잡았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제 사람들에게 얘기하실 때도 그렇고 여러분 가족들에게 얘기하실 때도 그렇고 교회 가자라는 말보다는 우리 이, 이 세대는요, 지금 세대는 정확하게 말해주지 않으면 이해가 안 될 수 있는 오해가 너무나 많아요. 너무 거품이 많고요. 왜 예수님을 왜 믿는지에 대한 거품도 많아요. 그걸 우리가 정확하게 말할 필요가 있겠어요. 이제 예배하러 가자. 그럼 예배 왜 합니까? 라고 질문할 때에 대답할 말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일주일 동안에 계속 전파하고 다니는 이야기가 있어요. 남녀 간의 사랑입니다. 한 남자가 한 여자를 사랑해요. 그래서 싹, 짝사랑합니다. 짝사랑. 여러분 짝사랑 해보셨어요? 짝사랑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짝사랑하면 어떻습니까? 온통 그 사람 생각 아닙니까? 아, 형제들은 그 자매 생각이에요. 그 자매는 나에게 관심이 없는데 내가 사랑해버린 거예요. 내가 사랑에 빠져버린 거예요. 만났는데 첫눈에 반한 거예요. 그 자매가 어떤 사람인지 다 알지도 못하는데 그냥 사랑해요. 어때요? 책을 봐도 그 자매 얼굴이 떠오르고 밥을 먹어도 그 자매 얼굴이 떠오르고. 여러분 짝사랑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소원을 갖습니까? 그 자매랑 그 형제랑 하, 좀 만나게 좀 해주세요. 여러분 자매를 아는 친구들을 통해서 내가 그 자매를 좋아하는 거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 자매가 아, 저 남자가 날 좋아하는구나, 또, 어, 또 저 자매가 날 좋아하는구나, 이걸 알게 돼요. 그렇게 인포메이션이 막 들어가요. 그런데 그런다고 해서 여러분 그 사람을 사랑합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냥 아, 저 사람이 나 사랑하는구나, 그냥 알고 끝납니다. 그리고 지냅니다. 그리고 그 남자가 아직도 날 사랑하나? 계속 확인합니다. 근데 그 남자는 날 사랑해요. 그래서 나한테 노력을 합니다. 하루는 이, 이, 이 형제가 자매가 원하는 게 있어서 들어주겠다고 이 자매 집에 찾아가서 기다립니다. 막 화장을 하고 나오는 시간이 한 시간이 걸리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이 자매가 나를 만나준다는 건 이유만으로 바깥에서 자기는 시간이 그냥 금방 지나갑니다.
그래서 막 치장을 하고 자기도 준비를 하고 자동차 세차도 다 해가지고 와가지고 자매를 기다립니다. 자매가 나옵니다. 막 문도 열어주고요. 막 앉으라고 하고요. 막 그냥 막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서 이 자매를 데리고 한국에서는요, 여러분 바닷가 구경하려고 그러면 막 두세 시간 가야 되잖아요. 자매가 그냥 회가 먹고 싶다니까 두세 시간 걸려서 차를 운전해가지고 바닷가로 갑니다. 바닷가 가가지고 자매가 좋아할 만한, 정말 여기 와서 꼭 먹어야 될 만한 횟집을 다 리서치해가지고 좋은 식당을 데려갑니다. 그래서 맛있게 사줍니다. 돈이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도 얼굴에 하나 찌그러지지 않습니다. 아, 난 막 돈이 지금 막 없는데도 쓰면서 막 있는 척하고 씁니다. 왜요? 자매가 나를 좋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있는 힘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대화하는 동안에 이 자매가 무슨 얘기만 하면 거기에 반응을 합니다. 자매가 어디만 쳐다보면 같이 쳐다봅니다. 자매가 관심을 가지면 같이 관심을 갖습니다. 그렇게 아주 하루 종일 그 자매를 서포트하고 그 자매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고 집 앞에 데려다 줍니다. 해는 저물었습니다. 이제 집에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하루 동안 남자가 너무나 고생을 했어요. 너무 고맙잖아요. 그래서 자매가 뭘 해줍니까? 볼에다 뽀뽀 한번 해줍니다. 그러면 그 남자는 집에 가면서 온통 오늘 이 뽀뽀 하나 때문에 내가 이 뽀뽀 한번 받으려고 이렇게 했구나. 근데 그걸 불평하지 않아요. 아니, 내가 이렇게 수고했는데 나한테 볼에 뽀뽀 한번 몇 개 안 해줘? 이게 아니에요. 아, 이제 마음이 좀 열리는가 보다. 이제는 좀 만날 수 있겠다. 내가 만나고 싶을 때 이제 좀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집에 돌아가고 밤에 혹시나 하고 카톡을 넣는데 이젠 답장이 없어요. 왜요? 그 자매가 사랑한 게 아니에요. 그 형제를 사랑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고마워서 한 거예요. 날 좋아해 주는 것도 고맙고 그 희생이 너무나 고마우니 내가 이 정도 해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매가 기분이 좋으면 형제한테 잘해주고 그냥 기분이 그냥 그러면 잘 안 해줍니다. 왜요? 사랑하지 않으니까. 그냥 내 기분에 형제가 맞춰주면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일주일 동안 제가 이 스토리를 계속 말하고 다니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 그러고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나를 위해 내어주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널 사랑한다. 나랑 시간 좀 보내자. 나랑 만나자. 나랑 교제 좀 하자. 너도 날 좀 좋아해줘라. 내가 널 사랑하는데 너도 날 사랑해주면 안 되겠니? 나 정도면 되지 않겠냐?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가만히 저의 인생을 돌아봤더니 몇십 년을 제가 예수님을 결혼하지 않고 결혼을 결단하지 않고 연애만 하지 않았나 이거예요. 질문하겠습니다. 연애만 한 사람이 그 남자 호적에 들어갑니까? 연애만 한 사람이 그 남편의, 그 남자의 이름으로 그 집에 마음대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연애만 한 사람은요, 호적에 절대 못 들어갑니다. 연애만 수십 년을 해도요, 절대 그 호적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뭘 해야 들어갑니까?
결혼을 해야 돼요. 결단을 해야 돼요. 결단을 하고 많은 고민을 하겠죠. 왜 여자들이 많은 고민을 하고 결혼을 하겠습니까? 내가 살던 이 인생을 못 살잖아요. 그걸 알잖아요. 내가 살던 인생을 살지 못할 걸 아니까 고민하는 것이지. 내가 이 남자랑, 내가 이 남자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이고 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랑 결혼합시다. 그래요. 저도 결혼하고 싶어요. 결혼 준비를 하고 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도 여자들이 고민하는 게 뭐라 그래요? 정말 내가 이 남자를 믿어도 되나? 이 남자 정말 안 변할 건가? 예식장에 들어갈 때까지 고민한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이 남자를 내가 정말 믿고 결혼해도 되냐 이거예요. 결혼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결단합니다. 그 결단의 끝은 뭐예요? 믿음이에요. 아, 이 남자면 괜찮겠다. 아, 내가 보니까 이 남자 정도면 내가 아유 다른 남자랑 비교가 안 되네. 이 남자면 결혼할 수 있겠어요. 얼마나 엄마랑 얘기하고 친구랑 얘기하고 그 남자에 대해서 분석하고 얼마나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래, 이 남자는 내가 결혼해도 돼. 이 남자는 그리고 약속을 했어. 이 약속을 지킬 거야. 결혼을 해야 그 남편의 호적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결혼을 해야 그 남편 호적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생명책에 기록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신부만 기록됩니다. 맞습니까? 예수님의 신부만 기록되는 것이 생명책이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연애한다고 해서 기록되는 거 아니에요. 기분 좋을 때 나도 오빠 좋아해. 아 기분 좋을 때 아 오빠 나도 오빠 사랑해. 이렇게 한 번씩 던진 말 때문에 생명책에 기록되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을 전부 그 남자와 함께 하겠다라는 그 결단과 고백과 결과가 바로 결혼이고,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거예요. 도전드리겠습니다. 오늘 결단하십시오. 오늘 택하십시오. 세상입니까? 예수님입니까? 두 가지 겸할 수 없어요. 결혼이라는 것은 겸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 남자를 선택하면 그냥 그 남자가 평생이에요. 이 남자 만나면서 다른 남자 친구 관계 안 됩니다. 그냥 이 남자예요. 그리고 이 남자와 함께, 이 여자와 함께 의논하고, 이 남자가 싫어하고 이 여자가 싫어하는 거는, 내 아내와 남편이 싫어하는 거는 안 하게 되어 있는 것이 바로 결혼이라는 거죠. 그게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결혼이고, 그것이 생명책에 기록되는 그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죄를 많이 졌어요. 맞습니까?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여자를 보고 마음에 음행을 해도 간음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중에 죄 없는 자가 없습니다.
우리 다 간음했고요. 다 살인했고요. 우린 다 도둑질했고요. 그런 사람이 법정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판사가 어떻게 판정을 내립니까? 뭐라고 판정을 내릴까요? 유죄예요, 유죄. 유죄를 벗어날 길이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는 그 유죄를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공정한 판사일수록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 앞에서 잘못했습니다 한다고 해서 판사가 아, 뉘우치니까 이 사람은 무죄 하지 않습니다. 잘못을 뉘우쳤지만 유죄는 유죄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감옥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지은 죄가 있어서 판사가 이제는 심판을 하려고 합니다. 판결을 내려고 하는 그 순간에 잠깐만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뭐 벌금이 뭐 백만 불입니다. 이것을 내야 됩니다. 내가 내겠습니다. 그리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여러분 그 백만 불인 거예요. 내가 낼 수 없는 것을 누군가가 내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풀어나는 거예요. 누가 대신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지 않으면 우리는 그 죄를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하셨냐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빚을 누가 갚아줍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빚을 누가 갚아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외로울 때 누가 내 옆에 있어줍니까? 집사님들한테 물어봤어요. 진짜 친구, 참 친구, 베스트 친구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랬더니 이래요. 변함없는 친구요. 진실된 친구요. 그리고 또 내가 좋아할 수 있는 친구요. 여러분, 그런 친구 있습니까? 그 세 가지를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친구 있습니까? 있어요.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저는 오늘 예수님을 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런 분이라고 하면 여러분 참 친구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자격 되지 않습니까? 아, 이런 예수님도 내가 친구로 삼지 않는다면 이 세상에 내 친구가 어디 있습니까? 아, 내가 이런 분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누굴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아, 나를 위해서 자기 아들 내어주신 분도 사랑을 못해요. 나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자기 머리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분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우리가 누굴 사랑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사랑할 수 없고요. 어느 누구도 좋아할 수 없고요. 우리는 친구가 없어요. 왜? 이런 분도 사랑하지 못하니까. 교회 오실 때에 고마워서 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이 고맙습니다. 하나님이 고맙습니다. 고마운 걸로 끝나시면 안 돼요. 사랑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할 만한 분이세요. 여러분의 남편보다 더 사랑할 만한 분이세요. 여러분의 아내보다 더 사랑할 만한 분이세요. 여러분의 남편, 아내보다 더 의지할 만한 분이세요. 고민이 있으면 언제든지 들어주시는 그런 분이세요. 그리고 들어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해결까지 해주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분 사랑하시겠습니까? 일주일 동안 고민했습니다. 하나님, 어떤 말씀을 전할까요? 교회를 수십 년 다녔는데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하고 결혼을 안 할까? 수십 년을 다녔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고마운 분일 뿐이지 사랑하는 분은 왜 아닐까?
저는 제가 저를 다시 돌이켜보면서 앞으로 목회하면서 메시지를 전하면서 제 마음 가운데 잊지 않아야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메시지예요. 하나님을 잘 소개해야겠다. 예수님을 잘 소개해야겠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예수님을 잘 소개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자랑할 만한 분이잖아요. 친구도 자랑하고 후배도 자랑하고 남편도 자랑하고 아내도 자랑하고 내 자식도 자랑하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자랑을 못합니까? 이유는 단 하나더라고요. 자랑할 만한 인포메이션이 없다는 거예요. 좋아하고 사랑하는 거요. 좋아지게 되고요. 사랑하게 되는 거지. 내가 사랑하려고 해서 사랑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시간에 예배에 집중하셔야 돼요. 찬양 시간에 집중하세요. 찬양이 무슨 얘기입니까? 온통 예수님밖에 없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수님이 당신의 친구라는 거예요. 외로울 때 주님이 함께 하신다. 계속 인포메이션을 주시는 거예요. 그 인포메이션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 맞다 맞다. 예수님 같은 분이 없지. 예수님 같은 분이 없지. 여러분, 예수님은 내가 힘들 때만 찾아다니는 해결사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내가 좋아할 수 있는 분이라는 거죠. 인포메이션이 필요했어요. 옛날 드라마를 보면 한 부잣집 딸이 아, 대학교를 가가지고 아, 입시를 준비하든지 고시생이든지 젊은 청년을 만납니다. 근데 재물이 없어요. 아직 취직도 안 했어요. 공부 중이에요. 근데 사랑에 빠진 거예요. 근데 자매는 부잣집 딸이에요. 근데 형제는 너무나 가난해요. 그런데도 뭐라고 고백합니까? 결혼하고 싶다는 거예요. 헤어지기 싫다는 거예요. 오빠가 사는 그 단칸방, 어? 하숙방에 지저분한데도 거기 있는 게 좋아요. 왜요? 아, 그 오빠가 거기 있으니까. 오빠의, 오빠가 거기서 지내니까 거기가 좋은 거예요. 아무리 대궐 같은 내 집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집은 아니에요. 오빠가 있는 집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결혼시켜달라고 막 부모를 쪼르지 않습니까? 그럼 부모는 얘기합니다. 너 이제 고생한다. 너 얼마 못 간다. 그런데도 왜 시집을 갑니까? 그 남자가 좋아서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환난이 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고난이 옵니다. 왜요? 올 수밖에 없죠. 왜? 역행하니까. 네가 살아야 다른 사람 살릴 수 있다 그러는데 우리는 네가 죽으면 다른 사람이 살린다는 거예요. 이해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는 거예요. 내가 편안한 걸 찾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편안함을 추구하니까 나는 고생할 수밖에 없어요. 왜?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그렇게 움직이니까요. 그런데 어떡합니까? 사랑하면 어떻습니까? 아니, 사랑하면 이, 이 정도 고난쯤이야. 그냥 간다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받는 고난, 그게 자랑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바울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 때문에 받는 고난, 나는 그게 자랑거리라는 거예요. 왜? 내가 예수를 좋아해서 받는 거니까. 내가 이, 이 남자를 사랑한다는 거기 때문에. 단칸방에 살아야 되고, 정말 음식도 내가 먹고 싶었던 거, 내가 주, 먹었던 음식들을 먹지 못하고, 내가 정말 저런 걸 안 먹고 살아야지 했던 거 먹을 수 있는 것은 내가 이 남자를 사랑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야, 나 이렇게도 산다. 나 이렇게 못 살 줄 알았는데 내가 이 남자를 이렇게 사랑하니까 아, 이것도 살 수 있더라. 나 이것도 당할 수 있더라. 이 고난도 괜찮던데, 내 이 환난도 괜찮던데 왜? 아, 내 참 신랑 되시는 예수님하고 너무 행복하다. 아, 콩 한, 콩 한쪽도 나눠 먹어도 행복하다. 왜 그래요? 사랑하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고난입니다, 힘듭니다라고 말하는 건요, 그게 이제, 이제 좋아지기 시작한 거죠. 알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아, 저 남자랑 결혼하면 참 가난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건 안 거죠. 인포메이션 알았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남자를 보지 않고는 내가 못 사니까. 가난은 지지리도 싫은데 저 남자 없이는 안 되니까. 그래서 가난해도 결혼을 하죠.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바로 그렇습니다. 좋아서 하는 겁니다. 주일날 이렇게 오셔서 예배할 때에 찬양팀들 다 준비하고 예배 준비하는 분들 다 예수님 좋아서 하는 거예요. 아, 신랑이 그걸 원하니까. 그리고 신랑이 그걸 하시니까. 아, 신랑이 앞서서 이 예배 준비하는 거예요. 거기에 신부인 나는, 아, 남편 하는 거 보조하는 거예요, 보조. 아, 신랑이 열심히 하는데 내가 도울 수 있는 게 뭐냐 하고 돕는 게 바로 저희 사역자들이고 예배자들이에요. 예수님 좋아할 만한 분입니다. 사랑할 만한 분이고요. 자랑할 만한 분이세요. 어려움이 오세요. 그때 기뻐하세요. 내가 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놓지 않고 있구나. 아, 나 예수님 사랑하는구나. 순종은 사랑하면 되는 겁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메시지를 많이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초점을 사랑에 두지 않고 어찌 보면 내가 이제는 이걸 해야 되는 건가 저거 해야 되는 건가, 그러니까 봉사에다 초점을 맞추시면 안 돼요. 봉사는 그냥 저절로 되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집사님 한 분이 호스트입니까 게스트입니까? 내가 정말 호스트라고 한다면 내 할 일 내가 찾아서 하죠. 여러분이 예수님의 신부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그냥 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호스트니까. 그리고 그분을 사랑하는 만큼 나아가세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했어요. 근데 그게 참 어렵잖아요. 왜 어려운가? 신랑하고 관계가 안 좋으면 어렵습니다. 아, 이웃은 다 시댁 식구들이더라고요. 이웃은 다 온통 시댁 식구들이에요.
내가 예수님 때문에 이웃이 된 거지. 예수님 없이 무슨 이웃이 됩니까? 예수님 때문에 시댁 식구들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너가 나를 사랑하고 네 이웃을 사랑하는 건 내 가족들 좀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시댁 식구한테 잘 못할 때 왜 그래요? 남편하고 관계가 안 좋은데 내가 시댁 식구랑 왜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까? 근데 남편과 관계가 너무 좋으면 시댁 식구가 조금 힘들게 하더라도 남편한테 표시내지 않아요. 왜? 남편 속상할까 봐. 그리고 그 정도는 내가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신랑한테 받는 사랑이 얼만데. 아니 내가 이 정도 못하겠어? 신랑한테 받는 사랑이 크면 클수록 이웃 사랑은요, 이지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저희가 예배하러 어, 교회 옵니다. 왜 그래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기억하는 거예요. 인포메이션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인포메이션이 들어가는 거예요. 생각이 움직입니다. 워킹합니다. 그러면서 고민합니다. 그러면서 판단합니다. 그 다음에 결정합니다. 어떻게 해요? 아, 이분은 내가 의지해도 되는 분이다. 이분은 내가 믿어도 되는 분이다. 아멘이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믿어도 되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믿어도 되는 분이에요. 하나님께는 내 인생을 맡겨도 되는 분이세요. 하나님만큼 책임지는 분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하시고요, 그걸요, 나는 그 약속을 지킨다. 충성아, 봐라. 성경 육십육 권에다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약속을 지키는지 하나도 빼놓지 않고 내가 약속한 건 다 지킨다. 그러니 충성아, 이제 나랑 결혼하자. 고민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에게 결혼하자고 계속 말씀하세요. 그리고 결혼하셨어요? 같이 사셔야죠. 같이 밥 드시고, 같이 의논하시고. 아, 예수님 말고 도와줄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 말고 있습니까? 있어서 예수님 의지 안 하고 내 힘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럼 안 된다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널 위해 주었다. 내가 너를 위해 예수님을 줬다. 내가 너를 위해 너 살리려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내가 너 살리려고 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육신의 한계의 몸으로 보냈다. 신이 어떻게 인간의 피조물의 몸으로 와서 몸으로 태어나셔서 그 한계 속에 사십니까? 여러분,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그렇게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내 아들이 되어라. 내 호적으로 들어와라. 이제 아버지의 통치 안으로 들어오고 이제 신랑 되시는 예수님의 그 가정 안으로, 그 사랑 안으로 들어와라. 주님의 음성을 여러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십니까? 그것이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입니다. 주인이 바뀌어야 생명책에 기록이 된 것입니다. 주인이 바뀌어야 구원받는 것이고 주인이 바뀌어야 천국 백성이에요. 하나님이 그것을 위해서 아들을 보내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만 믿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만 믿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 하나님이 책임질 것만 믿으시고요, 여러분의 인생 하나님이 책임질 것만 믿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그런 믿음 달라고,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도록 수십 년, 수천 년 동안 사랑을 준비하시고 나에게 늘 찾아오셔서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이제 나 좀 사랑해주면 안 되겠냐, 사랑할 만하지 않을까, 사랑할 만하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할게 저렇게 할게, 또 필요하다 그러면 도와주시고 외롭다고 하면 함께 해주시고 필요할 때만 찾는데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 사랑에 우리가 순복하게 해주시고 이제는 그 사랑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결단하게 하셔서 아버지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나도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제 나도 이제 보고 싶습니다. 주님만 나를 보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못 견디겠습니다. 내가 이제는 주님하고 헤어져서는 살 수가 없사오니 예수님 저랑 결혼해 주세요. 예수님만 저에게 결혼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저도 당신하고 예수님하고 결혼하고 싶고 예수님하고 살고 싶습니다. 아버지 이제는 결단하고 고백하며 아버지 이제는 결혼 생활을, 신혼 생활을 시작하고 살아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교회 다니는 친구들에게, 친척들에게 아버지 올바른 지식을 전하게 하시고 아버지 정말 이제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된다. 교회의 본질은 예수 믿게 하는 것이고 예수를 모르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이고 예수 믿는 자들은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잘 소개하는 일이다. 교회는 예수 믿게 해서 구원받게 하는 곳이다. 아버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예배하게 하시고 또 생활 속에서 삶 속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